간단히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를요?
네.
저는 정세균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예비후보입니다. 지금 경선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인데, 이제 컷오프라고 하는 1차 관문은 통과해서 6사람이 본선을 치르게 되는데 제가 그 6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현재로 봐서는 그 후보가 결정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소통하고 국민들께 제가 누구인가를 알려드려서 꼭 선택받고 싶어하는 대통령 예비후보입니다. 제가 만약 정치를 안 하고 다른 일을 했다면 무슨 일을 했을까? 지금 중소기업 회장님 좀 욕심을 내면 중견기업 회장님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원래 제가 기업 활동을 했었고 즐거웠지만 그래도 어릴 때부터 꿈이 정치였기 때문에 정치의 길로 접어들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